십 년, 이십 년 묵은 잡티들은 아주 강력한 팩들로 해도 끄떡없이 깊이 박혀서 나오지가 않고 좀처럼 없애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집에서 만든 걸 바르고서 랩이나 테이프로 딱 붙인 다음에 한 시간 후에 이렇게 떼어내고 살살살 긁으면 그대로 떨어진다고 해요. 초간단하게 집에서 묵은 잡티, 기미, 검버섯, 편평 사마귀까지 제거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미인님들, 미소제인입니다. 집에서 만든 초간단 크림으로 사용하신 분의 후기를 보고서 좀 더 열심히 잘 해봐야 되겠다 생각이 들어서 저도 며칠 동안 해보고 나름대로 여기에 피지 증식증이라고 하더라고요. 찾아보니까 저도 이것도 뽑아내서 너무 신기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려요. 이걸로 사용하시고서 후기 주신 분이 있는데요. 감사합니다. 정말 많이 좋아요. 많이 얼굴이 너무 좋아서 다른 사람들이 몰라본답니다. 저도 팩하고서 아, 피부 좋아졌다, 피부 맑아졌다 이런 칭찬은 많이 들었어도 저를 몰라보는 정도까지 좋아진 적은 없거든요. 그래서 이분 보면서 아, 나도 사람들이 정말 몰라볼 정도로 피부 좋아졌으면, 우리 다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그리고 후기도 엄청 많지만 그 중에서도 독일, 영국 이렇게 해외에서도 이 방법을 보시면서 여러분도 우리가 왜 항상 뭔가 낫다고 해서 피부과에 가서 레이저로 뽑고 이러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특히나 미국이나 영국이나 이런 데는 의료보험비 이런 게 엄청 비싸니까 이거 하나씩 때문에 피부과 가기가 너무 고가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게 우리나라 분들만 아니라 해외에 계신 분들도 정말 많이 보고 도움을 받는다는 걸 알고서 해외에 계신 분들도 이 방법으로 정말 도움을 받았으면 하는 그런 간절한 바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 분 더 보면은 이 방법에다 투명 랩을 붙이고 한 시간 있으니 편평 사마귀도 쉽게 손톱으로 살짝 미니까 떨어지더라고요. 효과 봤어요. 솔직한 후기들이 정말 인상적이기도 하고 우리가 나이가 들수록 계속 없애야지 그냥 두면 계속 생기잖아요. 생긴 이 잡티, 기미, 검버섯도 깨끗하게 없애자는 그런 의미에서 저도 하면서 소개드려봅니다. 필요한 건 빈 용기, 대용량이면 좋고요. 생율무가루, 그냥 율무가루도 괜찮은데 생율무가루가 코이셀룰라이드라는 성분이 피부 속에 있는 잡티를 쫙 뽑아내는 그런 효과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피부 겉면에 있는 잡티, 각질 제거까지 되니까 블랙헤드, 화이트헤드 있으신 분들도 뽑아낼 수 있어요. 요철 안 돼요? 요철도 가능해요. 생율무가루 필요하고요. 여러 가지 사용하시다가 방치한 수분크림 이런 거 많잖아요. 수분크림도 되고요. 영양크림, 내가 쓰다 남은 크림 되고요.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저는 알로에 젤 이것도 추천드려요. 같이 제가 오늘은 두 가지를 섞은 걸 한 번에 이쪽 이쪽 한번 발라보려고요. 이 빈통에다가 이 생율무가루를 딱 넣어요. 우리 알로에 젤 이런 거는 튜브형이 좀 깔끔하더라고요. 듬뿍 사용할 수 있으니까 이 여기에 생율무가루 넣은 만큼 일 대 일로 이렇게 쫙 쫙 이렇게 이걸 이렇게 섞어줘요. 이걸 좀 대용량으로 많이 만들어 놓으셔도 돼요. 내가 주로 사용하는 수분크림 있잖아요. 저는 민감성 피부라 이런 진정크림 같은 거 많이 사용하거든요. 빈 용기에다가 네, 이런 크림통에다 만드셔도 되고, 그리고 저는 이렇게 다이소나 아니면 마트 같은 데 가면 미리 구입을 해놔요. 그리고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 있으니까 수분크림 일, 그리고 이 생율무가루 일 정도를 이렇게 떠서 걸쭉하게 만들어진 생율무 크림인 거죠. 제가 율무 크림도 많이 소개드렸는데요. 율무 크림 이런 건 나와 있는 그런 제품들은 용량 자체가 일정 화장품의 함량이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율무 크림에다가 섞어도 더 좋겠죠. 두 가지를 섞은 걸 얼굴에다가 바르기만 하면 돼요. 너무 초간단하죠. 저는 이렇게 지금 거의 메이크업을 안 하고 세안한 상태에서 와서 스킨 감초 추출물로 저는 이제 스킨으로 사용할 때도 많은데요. 이렇게 만든 걸 이쪽에 딱 바르는 거예요. 그대로. 이렇게 많이 만들어 놓으면 좋은 게 이렇게 목에도, 저도 목에도 이 편평 사마귀가 있었다고 했잖아요. 자꾸 이거를 레이저로 계속 없애면은 그 바이러스 세균들이 터져서 주변으로 번져서 옮겨갈 수 있어요. 더 이상 재발하지 않게 이 팩을 해주면 더 좋겠죠. 이렇게 반만 발라봤고요. 그 다음 이렇게 수분크림이랑 섞은 것도 이렇게 이쪽에 딱 발라볼게요. 조금 더 꾸덕한데요. 블랙헤드, 화이트헤드도 쫙 뽑아주니까 이렇게 쫙 발라요. 수분크림이랑 만든 건 한 번에 다 바르게 됐는데요. 생율무는 그냥 자연 성분이잖아요. 그래서 냉장 보관하시면 거의 일주일 내로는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여기에서 이 방법에다가 투명 랩을 이렇게 딱 붙여주고 이 랩으로 이렇게 딱 붙여놓고, 투명 랩 없으면 이런 테이프로 붙여놔도 되겠죠? 심한 부분에는 집중적으로 바르고 붙이고 있다가 한 시간 있으니 편평사마귀 부분에 이렇게 딱 떼는 다음으로 손으로 살살살 이렇게 긁으면 그대로 묻어나온다고 해요. 생율무가루와 크림으로 섞은 크림팩이 정말 우습게 쉽게 생각할 게 아니라니까요. 엄청 깊이 있는 것까지 쫙 뽑아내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 이렇게 저도 붙이고 있어 볼 건데요. 제가 앞쪽에서 알려드린 방법은 삼십 분 정도 있다가 이런 스파츌라로 이렇게 살살 긁어내서 없애면 되고요. 정말 내가 부분적으로 똑 떼내겠다, 긁어서 싹 없애버리겠다 이런 분들은 테이프로 랩으로 덮어놓은 다음에 약 한 시간 후에 긁어내면 없어진다는 거예요. 너무 간단하면서도 다른 자극적인 팩들도 제가 많이 소개드렸는데 그 방법 아니더라도 이렇게 흔적 없이, 소리 소문 없이, 자극 없이 이렇게도 깨끗하게 없앨 수 있는 방법이 있답니다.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 있다가 이렇게 팩을 없애면 되는데요. 또 이렇게 테이프나 이렇게 랩으로 씌워져 있는 경우에는 이걸 떼낸 다음에 바로 세안하시러 가시지 말고 딱 제거한 다음에 스파츌라 같은 걸로 이렇게 싹 제거를 하는 거예요.
마른 부분은 아직도 이렇게 잔여가 붙어 있어요. 이건 세안하면서 없애면 되고요. 긁어내다 보니까 형체가 드러났는데요. 지금 약간 붉은기가만 남아있는데요. 제가 찾아보니까 이게 피지 증식증이라고 그러더라고요. 피지가 나와 있는 이런 많은 부분에 뭔가 처음에는 볼록하게 트러블처럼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 여드름도 트러블도 아니고 뭔가 안 없어지는 거예요. 이게 피지가 안에서 계속 뭉쳐서 이렇게 볼록하게 올라온 그런 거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구독자님들이 이거 하시면서 이렇게 뽑은 거 보고 저도 이 크림으로 이렇게 바르고서 한 시간 있다가 떼내고 이렇게 해보니까 여기에 이제 볼록한 건 빠지고 이렇게 붙이고 한 시간 있다 보니까 없어져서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바쁘거나 시간이 별로 없거나 이렇게 자극적인 거 싫고 오늘은 정말 좀 순하게 하고 싶다. 그리고 저도 굉장히 민감성 피부라 또 팩하기 조금 조심스러웠었거든요, 처음에. 근데 이런 분들은 정말 이렇게 순하게 자극 없이 흔적 없이 싹 정말 없애고 싶다, 이런 분들은 꼭 이 방법으로 시도해 보시기를 바랄게요. 이렇게 해서 세안하시면 되고요. 이거 하신 분이 보고 또 보고 <laughs> 이렇게 하시다가 시도하셨는데 정말 효과 보셨다는 그런 후기도 최근에 남겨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해외에 독일이나 영국이나 또 미국에서 정말 많은 해외에 계신 미인님들 너무너무 많이 시청해 주시고 팩도 같이 하시면서 공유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 너무 감동받았어요. 그리고 저도 진심을 다해서 이런 간단한 방법은 멀리 정말 피부과까지 가서 힘들게 하기보다는 먼저 집에서 간단하게 해보신 다음에 그 다음 정말 정 안 되는 거 있잖아요. 우리가 정말 어떤 방법으로 안 되는 방법은 피부과에서도 시술로 도움을 받을 수 있잖아요. 일주일에 삼 회 정도만 해주셔도 여러분들 금방 피부 깨끗해질 수 있고요. 이 후기에서처럼 이 방법으로 하신 분처럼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이 몰라볼 정도로 피부 좋아지시길 바랄게요. 세안을 하고 왔는데요. 세안하면서 제 얼굴 보고 깜짝 놀란 게 얼굴이 정말 창백해졌어요. 이건 정말 얼굴이 창백해지는 그런 팩인 것 같은데, 단 여기 볼 부분은 다 이렇게 빨갛게 뭔가 한 개가 올라왔어요. 피지 증식증이라고 <laughs> 하는 게 올라와서 약간 붉은기가 있는데, 이 팩은 하실 때 생율무가루랑 크림만 들어가 있는데도 자극은 없지만 피부에 그래도 뽑아내는 효과 때문에 세안한 다음에는 약간 붉은기가 있거나 약간 민감한 반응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게 알레르기 반응이라고 생각하시지 마시고요. 피부에 속에 있는 게 정말 강력하게 뽑아져 나와 있는 상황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팩을 부분적으로 이렇게 몇 번 해보신 다음에 내가 아주 민감성이다 이런 분들은 목이나 이런 이런 부분적으로 몇 번 해보신 다음에 해보시면 확실히 속에 있는 잡티가 강력하게 뽑아 나오면서 그런 자극을 느낄 수도 있거든요. 뽑혀져 나오는 현상인지 내 피부에 알레르기가 있는 건지를 명확하게 보셔야 돼요. 근데 대부분이 이런 자극이 피부 속에 있는 잡티들이나 독소 이런 게 우리가 십 년, 이십 년 묵은 건 잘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게 뽑혀져 있-, 나오는 그런 과정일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리고 특히나 그렇게 또 초강력하게 뽑아냈기 때문에 이렇게 세안을 한 다음에는 이렇게 수분 제품 있잖아요. 저는 이렇게 감초 추출물 <laughs> 진정되게 이거 하고요. 그리고 수분 이런 걸 잘 보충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한 다음에도 저는 이런 율무 크림도, 율무 크림도 이렇게 위에다가 또 듬뿍 바르거든요. 더 뽑히라고, <laughs> 더 뽑히라고 이렇게 막 바르고요. 그리고 목에도 꼭 발라줘요. 예전엔 제가 목을 너무 신경을 안 쓰고 너무 간과했던 거예요. 근데 이제 진짜 목 관리 철저히 하고, 그리고 여러분들 이 팩 하신 다음에 보습 제품 충분히 잘 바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페이스 오일까지 마지막에 딱 발라주면 수분도 덜 날아가고 피부의 건조함도 훨씬 덜하겠죠? 멀리 해외에서 구독해주시고 또 사랑해주시는 미인님들, 시청자 여러분들, 그리고 국내에서도 시청해주시는 미인님들, 시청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그리고 연말연시에 정말 좋은 일, 행복한 일 정말 많으시길 바랄게요. 사랑해요. 그럼 여러분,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더 좋은 방법으로 또 소개해 드릴게요.